지금이 가장 젊은 날!
런웨이가 선남선녀의 전유물이라고 누가 그러던가요? 최소한 불혹은 돼야 이 무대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시니어 모델입니다. 요즘 이런 도전에 나이 먹어 주책이라는 사람 없습니다. 모두가 인정하는 100세 시대니까요. 예순 고개를 눈앞에 둔 김선희 씨도 마찬가지입니다.
이 갱년기의 이 터널에서 박차고 나가야 되겠다. 그거는 저 스스로가 하지 남이 도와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내가 해보지 않았던 걸 한번 꼭 한번 도전을 해보자 해서 용기를 내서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.